근데 우리 선배님의 아들이 벌써 이십 대 중반이 되었어. 그런데 이 아이가 지난주에 프랑스에 유학을 가게 되었거든.
음,
엄마 아빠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본인의 힘으로 프랑스 유학행에 비행기에 올랐어. 이십 대 중반이 되어서 유학길에 오르는 비행기에서 엄마에게 보낸 문자.
음,
내가 숲유치원에서 오랜 시간 원감으로 직장 생활을 했잖아.
음,
우리 유치원에는 숲선생님이 계셨어.
음,
숲선생님이 우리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해주셨던 이야기를 오늘 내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해.
음,
선생님께서는 한부모 가정으로 외동딸을 혼자 키우고 계셨거든.
음,
그런데 가끔씩 지방으로 강의를 하러 나가실 때가 있으셨대.
음.
그런데 선생님은 완벽한 독박 육아를 하시는 상황이었어.
어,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없네.
주변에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은 상황. 그래서 아이가 유치원 때는 지방으로 아이를 데리고 다니셨대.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야.
음, 음,
그렇다고 하여 지방 출장을 줄일 수도 없는 상황이었대. 왜냐하면 선생님이 경제활동을 하셔야 됐으니까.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는 저녁 강의를 하고 내려오시면 시간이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됐대.
아,
그럼 딸이 혼자서 저녁 차려 먹고 엄마가 올 때까지 혼자 있는 거야.
음,
그런데 가끔은 열 시를 넘기는 날도 있었대.
음,
그런 날에는 선생님이 집에 도착해보면 초등학교 이 학년 딸이 혼자 잠들어 있다는 거야.
아,
그 모습을 보면 선생님의 가슴이 너무 미어지셨대.
음,
그런데 굉장히 지혜롭고 현명하신 선생님이셨거든. 그때 선생님이 이 이야기를 우리 학부모님들께 해주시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저는 그래서 한 가지 원칙을 정했어요.
음,
우리 딸에게 미안하다는 말 하지 말자.
음,
엄마가 이렇게 너를 혼자 두어서 미안해. 엄마 일하러 갔다가 늦게 와서 미안해.
음.
미안해, 미안해. 이 얘기를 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셨대.
어, 진짜?
그래서 그 언어를 바꿔보셨대.
어,
엄마가 아는 초등학생 중에 네가 제일 용감한 것 같아. 엄마 없이 밤 열 시까지 혼자 있을 수 있는 초등학교 이 학년은 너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엄마가 이렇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와,
모든 언어를 고맙다라고 바꾸셨다는 거야.
아,
그 이야기를 듣고 여기 앞에 앉아 계시던 엄마 두 명이 동시에 울음을 터뜨리셨어.
어,
너무 심하게 우시길래 내가 휴지를 갖다 드렸어. 그런데 휴지 갖다 주면서 그 엄마들 표정 보고 나도 눈물을 쏟았단 말이야. 내가 그 시기가 딱 지안이 어린이집 보내고 다시 복직했을 시기야.
어,
사실 나도 아침마다 지안이에게 너무 미안한 거야.
음,
십팔 개월의 지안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는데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지안이를 어린이집에 보냈어야 됐거든.
음,
우리 지안이를 위해서 당직 선생님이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오시는 거야.
아,
선생님께서도 초등학교 아이를 세 명이나 키우시는 분이셨는데 일곱 시 오십 분 출근을 맞추기 위해서 막 달려오시는 모습을 보면 아, 선생님 왜 오늘 늦으셨어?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너무 내가 죄인같이 너무너무 죄송스러운 거야.
음,
그래서 사실 선생님께 늘 선생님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라고 말하던 엄마였거든.
음,
그렇게 선생님께 죄송해요 라고 말하는 걸 누가 보고 있냐면 우리 지안이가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
음, 음, 그래.
뭔가 죄송스러운 상황이구나. 어, 지안이 본인도 선생님에게 알 수 없는 미안함을 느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예전에 선생님만 뵈면 선생님 죄송해요 하면서 아이를 보냈다고.
음,
그런데 그때부터 언어를 바꾸기 시작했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감사해요.
어,
선생님 덕분이에요. 지안이에게도 늘 미안했거든.
어, 어,
<laughs> 엄마가 일하러 가서 아침에 일곱 시 한 이십 분쯤에 눈을 떠서 아직 졸린 눈의 아이를 내가 옷을 입혀가지고 차에 태워가지고 어린이집에 데리고 가는 거야.
음,
그리고 가면 친구들이 오는 아홉 시 전까지 혼자 놀아야 되는 거야. 그 모든 상황이 너무 미안한 거야.
아, 맞지.
아, 그래서 늘 지안이에게 대놓고 미안하다라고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나의 온 표정으로 미안함을 드러내고 있었어.
음, 음,
그런데 우리 숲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나 지안이에 대한 마음도 새로 고쳐먹기로 마음먹었거든.
음,
아, 지안아, 엄마 이렇게 일하러 다닐 수 있게 지안이 아침에 잘 일어나줘서 고마워.
음, 음,
어린이집 잘 다녀줘서 고마워. 어, 모든 것들이 다 고마워. 그래서 이전에는 선생님에게도 아이에게도 미안했던 상황이 나의 언어 하나를 바꾸니까 선생님에게도 우리 아이에게도 고마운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야.
어,
그런데 그 시기에 지안이 반에 드디어 한 친구가 더 생겼는 거야.
어,
엄마가 복직을 하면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야 되는 상황이었어.
어,
그런데 그 엄마도 아침마다 눈물바람을 터뜨리시는 거야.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지 않겠다고 십팔 개월, 십구 개월 된 아이가 떼를 쓰면 엄마가 가슴이 미어지는 표정을 지으시면서 이렇게 뛰쳐가시더라고.
그렇지. 음, 음, 음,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 참 엄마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게 어쩌면 이렇게 다 똑같을까.
그렇지.
그런데 그 시기에 나는 숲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고마워로 언어를 바꾼 시기였고 이 어머니는 계속 아이에게 미안해 하셨어. 지금 같았으면 오지랖쟁이 방세영이 아, 우리 미안해 하지 말고 고마워해요 라고 같이 뭔가 의견을 나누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때는 이제 낯가림쟁이 나도 소심쟁이라서 그 어머니께 아무런 조언도 해드리지 못했던 것 같아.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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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때 내공이 좀 부족했지.
그렇지.
응,
그렇게 매일 아침마다 상대 아이가 울었거든.
응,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그 아이가 안 보이는 거야. 원래 일곱 시 오십 분에 우리 만나야 되는데.
어, 어.
어, 그런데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 아이가 어린이집 가는 거 너무 힘들어하고, 그리고 엄마도 너무 마음 아파하셔서 직장을 그만두셨대.
음,
그때부터 우리 지안이 또 이제 졸업하는 그날까지 친구들 오기 전까지 늘 혼자 놀이를 했지.
음,
혼자 논다고 생각하면 너무 마음 아프지.
그치.
그런데 나 그것도 뒤집어서 생각하기로 했다.
어떻게?
아, 우리 지안이 혼자서 잘 노는 내공이 마구마구 쌓여지는 시간이구나.
음,
선생님께 놀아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어. 왜냐하면 같은 교육 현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아침에 선생님들 출근하시면 얼마나 해야 되는 일이 많은지 알고 있거든.
음, 음,
그래서 늘 혼자서 잘 노는 지안이를 칭찬했던 것 같아. 아, 지안아, 친구들 오기 전까지 이렇게 혼자서 잘 노는 세 살은 너밖에 없을 거야.
음,
엄마는 네가 너무 기특해.
음,
그리고 고마워. 늘 고마워 고마워 이야기했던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지안이는 자기 효능감이 조금 높은 아이야.
아,
효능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해낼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있거든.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뭐 사서 가는 거예요? 어, 몇 동 사세요? 이런 자신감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음,
아이가 내면에서 나는 괜찮은 사람 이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걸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거든.
음, 음,
우리 지안이 자기 효능감이 굉장히 뛰어나지.
음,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봤더니 엄마가 너에게 늘 미안하다고 말을 하면 이 아이는 나는 엄마로 하여금 미안한 마음이 들게 하는 아이, 측은한 아이, 안쓰러운 아이가 되겠지.
음, 음, 음,
그런데 엄마가 늘 고마워, 덕분이야, 너로 인해서 엄마 아빠 너무 감사해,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자랐다고 생각해봐. 아, 나는 우리 부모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나는 괜찮은 사람, 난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는 사람, 상대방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야.
음. 그럼 고마운 존재로 바라봐 준 거네.
그렇지, 시선을. 엄마 시선 하나 바꿨을 뿐이야.
음,
내가 갑자기 일을 그만둬서 지안이 곁에 있어줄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함께 놀 수 있는 친구가 많아졌던 것도 아니고, 아침에 내가 출근 시간을 더 늦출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상황은 똑같았는데 나의 시선 하나, 해석 하나 바꾸었더니 아이의 삶이 달라지더라.
음,
아이가 달라진 건 없었어.
아,
엄마의 시선이 달라졌을 뿐이야.
그러네.
내가 너무나 존경하는 유치원 현장에서의 선배님이 계시거든. 내 인생의 롤모델 같으신 분이야.
어, 늘 이야기하셨던, 음,
늘 이야기하는 나의 선배님. 우리 선배님을 처음 만난 건 내가 스물여섯 살 때였어. 그 선배님은 이미 결혼을 하셔서 아이가 일곱 살이었거든.
음,
그런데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시대 부모님들이 다 그러하셨듯이 사랑해, 고마워 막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란 아이가 아니야.
아, 그렇지.
그런데 우리 선배님께서 본인의 일곱 살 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민서야, 엄마 아들로 태어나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어, 어,
민서 엄마가 된 건 엄마에게 너무 축복이야.
너무너무 감사해 이런 이야기를 아이 앞에서 하시는데 내가 너무 낯뜨거운 거야.
그치. 우리 좀 낯뜨거하지.
<laughs> 어, 우리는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낯뜨겁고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야.
어, 어, 어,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해 주실 때 아이의 표정을 봤더니 아이가 너무 편안하고 행복해 보이고 안정돼 보이는 거야.
어, 음,
그 선배의 모습이 나에게 너무나 뇌리에 박혔는지, 아, 나도 나중에 엄마가 되면 내 아이에게 저렇게 말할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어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어, 어,
나 요즘에 우리 선배님보다 내가 더 심하게 잘하거든. 그런 낯간지러운 말들.
어. <laughs> 잘하지.
<laughs> 아빠랑 결혼했기 때문에 너처럼 근사한 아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것 같아. 엄마 아빠 아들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이런 이야기들. 근데 우리 선배님의 아들이 벌써 이십 대 중반이 되었어. 그런데 이 아이가 지난주에 프랑스에 유학을 가게 되었거든. 아, 프랑스 유학을 가게 된 사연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져서 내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엄마 아빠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본인의 힘으로 프랑스 유학행에 비행기 올랐어.
아, 너 진, 나 진짜 멋있다 생각해.
너무 멋있지? 어, 맞지? 진짜 멋있지?
음,
그런데 민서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에게 사랑해, 고마워, 태어나줘서 고마워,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준 것이 축복이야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은 아이가 이십 대 중반이 되어서 유학길에 오르는 비행기에서 엄마에게 보낸 문자.
음. 아, 충격적이었다.
뭐라고? 어, 나한테 충격적이었지. 내가 보여줬지. 뭐라고 카톡이 왔냐면, 엄마가 나의 엄마라서 너무 감사해요 라는 문자가 온 거야.
어,
그래서 나의 선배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거야. 나 순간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왜냐하면 나의 선배님께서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지 나는 그 모든 세월을 옆에서 지켜본 사람이잖아.
음,
그러면서 결심을 했지. 아, 이십 대 중반에 우리 지안이도 엄마에게 엄마가 나의 엄마라서 너무 감사해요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다.
모든 엄마의 꿈 아니야.
아, 꿈이지. 오늘 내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싶은 건 새로운 진리의 고찰 이런 거 아니야.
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
음,
고맙다라는 인사.
음,
그런 이 고맙다라는 말이 훈련이 되어야 된다.
음,
어린이집 가는 아이를 향해서 일하는 엄마들이 미안해 하지 마시고 엄마 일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 다녀줘서 고마워.
음,
잘 다녀줘서 고마운 거 아니다. 그냥 가주면 고마운 거야. 어.
음,
<laughs> 오늘 내 강의를 들은 이후로 미안하다는 말이 나오려고 하면 한번 꿀꺽 삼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미안하다를 대체할 수 있는 고맙다라는 표현은 뭐가 있을까?
음,
어, 잠깐만 비틀면 미안함의 반대로 다 고마움으로 해석이 될 수 있거든.
맞아.
매일같이 살아낼 수 있는 것도 고마운 거야.
내 옆에 존재해주는 것도 고마운 거야.
맞지.
그냥 모든 것들이 다 고마운 거야.
음,
학습지 세 장은 습관을 잡아야 되기 위해서 꼭 풀어야 된다고 하는 엄마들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그런 것만 습관 잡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고맙다라고 인사하는 것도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서 우리 엄마들부터 한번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 엄마가 고맙다고 하는 고마움의 에너지를 우리 온 가정에 퍼뜨려주면 우리 가정은 고마운 일로 가득 차게 될 거야.
음.